존경하는 원장 스님 이 자리에서 만나 뵙게 되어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원장 스님 가르침 중에 이 또한 지나가리라, 마음을 쉬어라, 이런 가르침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 실제로 살아보거나 생활을 하면은 이것을 실천하기라는 것은 상당히 어렵지 않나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친구한테 돈을 한 10년간 빌려줬는데 그를 아직도 못 받고 있습니다.
아, 10년간이 아니고 10년 전에?
예, 10년 전에 못 받고 있는데 <laughs> 그거를 돌려받으려고 그동안에 이제 뭐 이런저런 노력도 하고 뭐 했습니다만은 이제 못 받고 있는데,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경제적인 손실도 있지만은 심적으로 여러 가지 또 이렇게 번뇌나 고통이 이렇게 잔뜩 쌓여 있는 그런 지경이 됐습니다.
예. 대단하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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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스님 말씀대로 이 또한 지나간다, 마음을 쉬어라, 그걸 실천하기가 사실은 참 이렇게 마음으로 먹기가 참 어렵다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이 마음을 다스려야 되는지 스님께서 봉은사 오신 김에 한 번 더 가르쳐 주시면은 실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이, 두 분 다 대단하십니다. 아, 안 주는 사람도 대단하고, 10년 <laughs> 동안 그걸 받겠다고 하시는 분도 대단하고, 혹시 그분 제가 한번 만나볼까요? <laughs> 혹시 설득이 될지. 아직도 아마 이제 제가 볼 때는 뭐 좋게 봐서는 그분께서 아직 형편이 덜 되신 것 같고, 이게 화학 있죠. 물리학, 화학 중에 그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아시죠? 예, 들어보셨죠? 예, 질량 불변의 법칙 또는 뭐 보존의 법칙인데, 1700년대 아마 그 프랑스 화학자가 이제 그거를 발견을 했는데, 뭐냐면 우리가 보통 그 나무를 태우잖아요. 나무가 한 10kg짜리 나무 한 덩어리를 이제 태우면 재만 남겠죠? 그럼 무게가 달라지죠. 예. 10kg짜리를 태워버리면 그 재 무게는 몇 그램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10kg이 사라졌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예, 기체에 그게 퍼져 가지고 그 기체 무게가 10kg으로 옮겨졌을 뿐이죠. 예, 그래서 이 고체가 기체로 옮겨지거나 기체가 뭘로? 액체로 바뀌거나. 그래서 이 고체와 기체와 액체 중에 이 질량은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다는 뜻이죠. 자, 금방 그 질문 주신 분이 그 액수는 얼마인지 모르겠으나 그 빌려준 돈은 내한테서 지금 사라졌다고 생각되지만 그게 결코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전생에 내가 그 양반 돈을 아직 안 갚았다거나 또는 앞으로 언젠가는 다음 생에라도 그걸 받는다거나, 그래서 그게 설사 지금 당장은 그게 내 주머니에서 그쪽 주머니로 옮겨갔을 뿐이지, 예, 그게 결코 사라졌다거나 사라질 수는 없습니다. 예, 그게 이제 아까 또 말씀드렸다시피 내 업이 그렇게 작동했을 뿐이죠. 예, 작동했을 뿐이고, 그래서 그거는 그냥 잊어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예. 그리고 요즘 현명한 사람들은 누가 돈 빌려달라 그러면 돈이 없다고 할 수는 없고 그냥 적당한 돈을 주면서 아예 받을 생각을 안 하고 빌려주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예. 그 굉장히 현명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그 액수가 큰 액수를 그렇게 줬다면 그거는 아마 전생 빚을 갚은 것이든지, 아니면은 그게 앞으로 이자가 불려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직접적인 돈만 가지고 우리가 생각을 해서 그렇지요. 그 빌려준 돈에 대한 그 일종의 다른 모습, 다른 형태로 아마 그게 내가 돌려받았을지도 몰라요. 예. 여러분들은 그거를 우리가 보통은 이제 그 직접적인 그 내용만 가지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여기서 만약에 손해를 봤다 그러면 다른 데서 이익을 볼 수도 있고, 다른 데서 이익을 본 것이 지금 내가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예, 그게 이제 전문 용어로 쓰리 쿠션이라 그러는데요.
그러니까 너무 거기에 연연하면 오히려 지금 연연하는 그 마음이 그 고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질량 보존의 법칙에 또 마찬가지고 우리 업도 질량 보존의 법칙이 있어요. 예, 그래서 내가 받는 즐거움의 낙업의 총량과 내가 받을 고업의 총량은 같습니다. 같습니다. 예, 그래서 업이 큰 사람들은 옛날에 전생에 즐거움을, 행복과 즐거움, 기쁨을 많이 누렸다거나 업이, 그로 인해서 거기에 대한 과보로서의 고업을 많이 받는 사람들을 업이 크다 그래요. 예, 그만큼 즐거움의 업에 의해서 괴로움의 업을 내가 언젠가는 꼭 받게 되어 있다. 예, 해가 딱 뜨면 반드시 해가 지게 되어 있고, 밝은 낮을 경험했으면 반드시 어두운 밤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 그게 나의 업의 총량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선명상을 하고 부처님의 성불이라는 것이, 해탈이라는 것은 그 업을 제로로 만드는 거예요. 제로로. 그러니까 업이 10이면, 낙업이 10이면 고업도 10이고, 그래서 그 업을 상대적인 것이니까 업은 그래서 제로로 만드는 그걸 공이라고, 진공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내 마음을 진공으로 만들었을 때 생사라는 업이 사라지거든요. 그게 업장소멸이에요. 업장소멸이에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너무 거기에 연연하지 않는 것이 신상에 좋을 겁니다. 네.